와, 도착.
꺼진 거야, 이거 뭐야? 부산역 도착.
우리 어디 가죠?
버스 타러. 저희 필름 카메라.
맞아요. 정답. <laughs> 정답. 탈락. 탈락.
우와, 마스크
필름로그.
어, 진짜네? 네?
<laughs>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laughs> 소감이.
설레요.
<laughs>
필름 카메라 사랑합니다. 여기 접수 방법이 있어.
세도나.
우와, 저것도 있어. 저 뭐라 해야 되지?
저 의자?
어. 야, 물에 빠진 사람 부럽다.
우리도 빠질래?
어?
세탁기 있지 않냐? 와, 미쳤다.
아, 너무 좋은데?
진짜.
너무 좋은데? 어! 미친 거 아니야?
얼른 들어와.
야! <laughs> 꺼져! 아, 진짜 쪽팔리니까 나가줘!
너 재민이랑 지성이가 쪽팔려? 너 재민이랑 지성이가 쪽팔리냐고. 소감이 어떠신가요? Good인가요?
모습을 봐서 정말 실제 모습 혼자.
그러니까.
용과도 있는데?
대박.
나 용과하면
야, 완전 많아. 야, 디저트까지 있어. 아래를 못 찍은 게 좀 아쉽다.
어머, 없던 포크가. 진짜 물 떨어진다. 비 오는 것 같아.
어, 나도 찍고 있어.
빠.
하나, 둘, 셋. 야. 너 나온다는 거.
소고기 타닥기. 아. 1차.
입술 바르는 은비. 사진 찍는, 영상 찍는.
갑시다.
안녕. 2일차.
1차. 오늘은 2일차. 지금 어디 가죠?
런던샷 CU 나오면 콘쇼 한번 도전해봅니다. 아마 못할 것 같지만.
현장 웨이팅에 희망을. 해쉬.
밀크쉐이크 감치 찍어 먹을 예정.
나도 먹을 거야? 분해해봐. 메뉴 설명을.
머리카락은 자를 거고요. 아, 뽑을 거고요. <laughs> 화장도 우선 지울 거고요.
닭이야? 뭐하러 왔죠?
스카이캡슐 타러 왔어요.
갈게. 아유, 지금 뭐하러 왔죠?
진짜 인천 때리러 왔어요.
아. 우와.
가겠는데?
오히려 좋아.
근데 거기 전화를
아. 그러게.
혹시 몇 분 정도 타지? 15분에서 30분. 빨간색이요?
우와.
너 삼각대 안 챙겼어?
안내해 봐주세요. 오케이. 탑승 안내 봐주세요.
네. 혹시 얼마나 걸려요?
30분 걸립니다.
1시 반. 2시 걸로 해야겠다. 2시.
머리 조심하세요.
우와. 예쁘다.
그지?
열차를 탔어요.
갔어요.
열차를 탔습니다. 와, 신기해.
말했어 머물기를 매일 외로운 낮과 긴 밤을 어쩌면 헤맸던 건 너였음을. Yeah. I'm driving to you. You.
찬이.
광기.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왜 얼음마저 걸을 때 하늘 거리던 너의 그림자 진 분위기
다 왔다 안녕 잘 들어가.
Oh yeah yeah.
안녕.
안녕.
모습이 사라지고 나서 돌아서는 그 순간 벌써 네가 그리워. 한 발자국 walking home.
열심히 준비하는 민정이.
피크닉.
타르트, 치즈 타르트랑 상추 타르트.
타르트 훌리건. 아이스티. 글램 피크닉 사장님이 크게 업그레이드 해주신 파라솔 감사합니다.
센스 있으시죠?
외관까지.
아, 근데 이게 폭이 은근 넓다.
응.
아, 뭐야 이거.
우리 이거 카메라에 다 나오. 어? 카메라에 나오게. 뭐해? 카메라에 보는 거. 찍게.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결국 폭우 엔딩.
야, 구름 봐. 미친아. 하늘색 보인다, 이 씨발.
피크닉의 개고생 폭우 엔딩이 났습니다.
아! 소감 어떠셨는지 한 마디씩 해주세요.
제가 진짜 만화에서 일어날 법한 일들이 일어나서 너무 놀랐습니다.
글램 피크닉 사장님께 너무 죄송하고요.
아, 맞아.
화장실 앞에 계시던 직원분 개빡칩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파라솔 쓰고 모래사장을.
파라솔 쓰고 모래사장 걸어본 적 있는 사람?
그러니까.
언니 마지막.
안녕.
할로. 안녕.
잘 가.
잘 가.
방탈출기 알려줘.
꼭 탈출 성공할게.
잘 가, 가. 카톡해. 집 가도 카톡해.
밥 먹어. 밥 먹으면서 가. 안녕.
안녕. 끝까지 안 보는 거야.
당연하지.
타코비 갈릭 치즈 맛.
맛있다.
수다리 꼬치 세트. 마라탕. 좋아해 먹었어, 배고파서.
그래도 좀 나올 것 같아.
그냥 나중에 편집해, 그거는.
아니야, 난 그냥 처음부터 파도가 찍혔으면 좋겠는데.
안 보여? 바다, 아니, 좀 이렇게 그걸 세워, 높여, 그러면. 높여서 고개를 꺾어봐.
<laughs> 나 지금 배터리 없어가지고. 우리야 앞들과 뒷동산에.
말차 브라우니, 마카다미아 화이트, 솔트 더블 초코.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미국에 막 맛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아, 진짜?
또 피넛 버터 들어가.
기사 받아가면
이렇게 세 개랑 레드벨벳.
그럼 나는 얘랑 얘랑 얘.
0개에서 1개, 그때 갑자기 3개로 늘어났네? 또 맛있겠다. 요트에서 남은 와플 식들.
간식.
My favorite 쿠키에서 산 말차 크림치즈 salt 더블 초코.
에? 그래?
다크 초코?
솔트가 있었어?
어, 솔트 있었어. 그리고 바다. 아,
비둘기를 이걸로 쫓습니다. <laughs> 어, 다리 아파. 아.
어때 피크닉? 다시는 안 할 것 같나요?
야, 앉고 나서는 좋은데 앉기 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도 앉기 전이 힘들었잖아. 아, 어제는 근데 앉은 후가 더 힘들었다. <laughs> 비가 왔어.